저 사람들 머리 위에 떠다니는 건 뭐지? 어머! 저기요, 이 머리 위에 떠다니는 숫자는 뭐죠?
머리 위라뇨?
뭐야, 나만 보이는 거야? 저 숫자는 뭘 의미하는 거지? 궁금해 미치겠구만. 아, 뭐야 이! 맞은 숫자는 아니고 뽀뽀도 아니고 설마 야한 거?
아, 뭐야?
아이, 절대 아니구만.
오빠 뭐해?
어, 왔어.
오빠 밥 먹었어?
이게 무슨 냄새야? 방귀 냄새? 어, 어.
나 밥 먹고 같이 카페 갈래? 카페 가서 맛있는 빙수도 먹고 케이크도 먹고. 응, 맛있겠다. 우리 이따 영화 보러 가자. 영화 가서.
저 사람들 머리 위에 떠있는 물건들은 뭐지? 직장에서 쓰이는 건가?
좋았어.
저기요? 아오? 혹시 직업이 군인입니까? 대우도 안 좋은데 그런 걸 뭐하러 해요? 에이, 그건 그렇구만. 설마 개인기? 저기요?
예?
당신의 개인기가 뭡니까?
도날드 덕이요.
다른 건요?
병아리요.
다른 건요?
틱톡에서 나오는 중국인 웃음이요.
이 정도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저기요!
예?
당신 머리 위에 있는 물건은 뭡니까?
그 물건이 뭐예요?
종이컵입니다.
아, 종이컵이요?
예, 뭐 생각나는 거 있나요?
포경수술! 포경수술!
어? 고래잡이?
아, 내 트라우마!
머리 위에 있는 물건은 트라우마? 저 사람들 머리 위에 떠있는 영어는 뭐야? 저기요? 당신 머리 위에 있는 영어는 뭐죠?
무슨 영화 있는데요?
I love you. 뭐야?
뭐가?
음.
머리 위에 뭐가 있다고요?
I love you.
아우, 리얼리?
뭐야?
뭐가?
저기요.
Who are you?
잠시 대화가 가능할까요?
Um, only speaking English.
Um, sorry. Hey. 저기요. 와. 당신 머리 위에 하 영어가 빵빵 있는데 파이브지 무슨 사기? 샤로샤로 get out. Oh my God. 정신이 피폐해지는구만.
Let's go 달려!
저기요.
야?
당신 머리 위에 있는 영어는 무슨 뜻이죠?
무슨 글자가 있는데요?
핫도그.
배고파요?
아니요.
그 사거리 쪽에 있는 핫도그 굉장히 맛. Oh my 핫도그.
어? 핫도그?
쭈쭈쭈쭈. Oh my baby.
머리 위에 영어는 강아지 이름?